안녕하세요, 살랑입니다. 오늘은 군수공장 맵에서 이번 추리의 요셉 신스킨 끼고 시작해볼게요. 작은 집 쪽엔 생존자가 스폰이 되는 점 기억해주시고 저는 그 점을 이용해서 예측 평타를 날렸어요. 시간 낭비를 너무 많이 했더니 사진 3개가 끝나버려서 포워드를 못 앉혔어요. 그래도 아직도 카우보이 발자국이 보여서 바로 따라가 줄게요. 창틀로 넘어가는 줄 알고 차징 때리려다가 안 넘어가길래 바로 화면 돌려서 차징 평타 날려줬죠. 완전 만족스러운 수확을 거두고 이제 사진을 또 찍어줄게요. 마중을 나가줬는데 포워드가 바로 와가지고, 근데 제가 너무 성급해서 너무 빠르게 때렸어요. 잠식 전에는 섣부르게 때리지 않는 게 중요해요. 근데 포워드가 이미 잠식된 줄도 모르고 급하게 구하려다가 저한테 공포의 일격을 맞았죠? 이명도 들리지 않는 걸 보니 다들 카우보이 버렸네요.
지금 대어를 낚은 기분이죠? 아주 행복합니다. 이 정도면 제가 지금 흥분을 왜 들었는지 의문이 들 정도예요. 왜 들었을까요? 잊지 않고 해독기 견제를 해주러 갔어요. 근데 가자마자 해독기가 터져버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다시 포워드한테 돌아가고 선지자를 여기서 이제 마중을 나갔어요. 당연히 해독기를 마치 선지자가 올 줄 알고 온 건데 선지자도 구할 마음은 있었지만 뒤에서 조향사가 잠식 후에 잽싸게 구출했더라고요. 그래도 어쨌거나 잠식 후니까. 상태송에서 포워드 잡기가 조금 자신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조향사를 때려줬어요. 조향사도 한 대 때렸겠다 싶어서 사진을 또 바로 찍어줄게요. 조향사가 사진 세계로 들어가는 걸 확인하자마자 바로 같이 따라 들어가주고요. 여기서 조향사가 부상 상태로 향수를 쓴다면 80%는 되돌아가거든요. 제가 많이 해봐서 알아요. 사진 세계에서 묶인 생존자는 장원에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의자 게이지는 차지 않아요. 성질머리가 급한 저는 여기서 또 한 번 실수를 하고요.
목감기 때문에 지금 목이 너무 잠겼어요. 감기 조심하세요. 까마귀는 너무했다, 그쵸? 그럼 여기까지 시청 고맙습니다.